필요해. 너무
그럼 닭을 잡아야 되잖아.
닭이 없어. 근데 성당 가야 돼.
<laughs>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최선을 다하겠어요.
이 치도 여기서 시작하네.
조준, 심호흡, 발사. 열어볼까요?
안 되겠다. 루트를 좀 바꿔서 움직여야겠어.
먹을 게 있을까요?
아, 라이터를 결국에 못 구했죠.
글쎄요. 죽음이란 건 어쩌면 살아남는 쪽이 더 힘든 법이죠. 타임! 먹을 게 있을까요?
아, 개빡세네. 움직이는 거 보니까. 아, 씨발, 장난 아니야.
조준, 심호흡, 발사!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.
하필 조 도끼를 주는 개꿀잼.
저는 기계에는 영 서툴러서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. 굉장해요. 안 부서졌어요. 열어볼까요?
아, 이건 너무
그럴듯한 모습이네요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잠시만요. 열어볼까요?
여기 만만치 않게 싹 꼈는데.
얼른 다른 것도 더 만들어볼까요? 뭐가 들었을까요? 저 좀 더 강해진 것 같지 않나요? 저는 기계에는 영 서툴러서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. 열어볼까요? 그럴듯한 모습이네요. 좀 아플 거예요. 동물에게 선악이 존재할까요? 먹을 게 있을까요? 싫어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낯선 풍경이네요. 공장 안에 들어오다니. 기도하면 정말로 이루어질까요? 와, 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거군요.
먹을 게 있을까요? 조준, 심호흡, 발사. 조금 자랑하고 싶어졌어요. 열어볼까요? 제게 이런 재능이 있었다니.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. 기도하면 정말로 이루어질까요? 조준, 심호흡, 발사.
아, 이런 씨. 오토바이가.
뭐가 들었을까요? 굉장해요. 안 부서졌어요. 동물에게 선악이 존재할까요? 뭐가 들었을까요? 조금 자랑하고 싶어졌어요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때로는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고 빌곤 해요.
따라올 수 있냐? 같은데.
조준, 심호흡, 발사. 뭐가 들었을까요?
역시 안 온다. 씨발, 안 되지.
열어볼까요? 우와, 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거군요.
안 돼.
조준, 심호흡, 발사.
공장이 다치다니.
아니, 이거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 지금 오토바이 가지고 뭘 뭐야, 이거 맞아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곰을 만나면 죽은 척을 하라던데 위험하지 않을까요?
여기다가 개죽음이야. <laughs>
이 정도면 다들 놀랄 거예요.
일단 시스템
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눈썰미는 좋은 편이랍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정의가 이기는 순간은 바로 지금부터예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칠 수 있겠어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렇게 굉장한 물건이라면 분명히 이길 수 있어요.
내 쪽으로 안 달려오는데?
동물에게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열어볼까요?
나 내려가서 확인해볼까? 어.
기도하면 정말로 이루어질까요? 동물은 어쩐지 죄책감이 드네요.
뭐 찾으세요? 십자가?
아니, 피아노랑 상자. 상자만
상자, 상자
열어볼까요?
있으면
있어. 상자 내가 갖고 와. 피아노.
그럼 됐어. 상자만 있으면 돼.
어디로 갈 거야? 다음 숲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응, 숲.
숲에 가서 그럼
뭐가 들었을까요?
저 상자도 구함.
됐어. 그럼 상자 버리고.
조준, 심호흡,
피아노.
응, 다 찾음.
발사! 곰을 만나면 죽은 척을 하라던데 위험하지 않을까요?
일단 이거 챙기삼.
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. 뭐가 들었을까요? 조준, 심호흡, 발사!
내려온다, 제키랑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인소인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아야랑 제키 내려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형이 더 공격적이야.
제 맡길 거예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, 난 원래 한 있거든. 어차피. 근데 똑같이 돌 뿐인데 내가 원래
음, 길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말이에요.
뛴다.
조준, 심호흡, 발사!
아, 죽어. 나 죽어. 나 죽어. 아, 나
왠지 택배 받는 기분이에요. 으아! 이런 곳은 넘어지기 쉬우니 조심해야 한다니까요. 크리스마스 선물도 아닌데 두근거리네요.
아니, 깃털 구해야 돼. 깃털.
깃털? 깃털 여기 나오잖아.
열어볼까요?
아까 있었던 거 같은데?
곰을 만나면 죽은 척을 하라던데 위험하지 않을까요? 먹을 게 있을까요?
집 나가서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먹을 게 있을까요?
사냥하러 가시죠. 저기나 곰이나 사냥하러 가자. 숲이나 올리자 이제.
곰을 만나면 죽은 척을 하라던데 위험하지 않을까요? 어렸을 땐 가족과 함께 해변가에 여름 휴가를 가곤 했어요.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.
아,
심호흡, 발사! 동물에게 선악이 존재할까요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얘 혼자인가 보네.
학교 학교
어쩜 이렇게 죄책감이 드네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열어볼까요?
출신의 온
뭐가 들었을까요? 조준, 심호흡, 발사!
파이팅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좋은 거래입니다.
좋은 거래 하고 좋은 거 좋은 거래.
정의를 위해서 잘 쓸게요.
바로 그냥 이거 시간. 어, 뭐 왔다.
뭐 온다.
어렸을 땐 가족과 함께 해변가에 여름 휴가를 가곤 했어요. 타임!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도망쳐 보시죠. 잠시만요.
봤어요? 떼우떼우떼우. <laughs>
무슨 채워.
뭐야, 버리고 갔어.
네가 보관만 해주면 돼. 이거를 조져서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좋아, 꿈감자 리필.
동물에게 선악이 존재할까요?
가자, 피시엠치스.
가자.
어렸을 땐 가족과 함께 해변가에 여름
어, 리안이 여기 있다.
병신 새끼 친구 버리고 도망가.
휴가를 가곤 했어요.
쓰레기 새끼 친구는 도와주러 왔더니 씨발 친구를 버리고 가?
뭐가 들었을까요?
아, 이 맛이구나. 내려올 때 조져버리는 거.
응.
아, 달달하네.
먹을 게 있을까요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또
뭔가 굉장한 물건이 들어있을 것 같지 않나요?
올라가야겠는데 영원히 연못 정리 올라가긴 한데
형이 네 개 가져가.
네가 먹는 게 나을 거야. 네가 먹을 거 아니야.
난 두 개면 돼.
<laughs> 난 할 수 있어?
아니, 애초에 내가 튼튼하니까 내가 더 적게 먹는 게 맞지.
열어볼까요?
쭉 올라가자. 호텔이랑 그냥 걸어서 올라가자.
으아! 이런 곳은 넘어지기 쉬우니 조심해야 한다니까요.
좋아. 갈수록 좋아지는 기분이라.
먹을 게 있을까요?
칠십이 다 털어갔는데 습관을 길려야죠.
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눈썰미는 좋은 편이랍니다.
형 마나는 있어?
열어볼까요?
현우가 은근히 마나가 부족하네. 마나 통이 작아서.
조준, 심호흡, 발사! 동물은 어쩐지 죄책감이 드네요.
여기가 또 달달하지. 진짜.
뭐가 들었을까요? 동물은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아, 여기 씨씨가 너무 멀어.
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. 땅이다. 동물은 어쩐지 죄책감이 드네요.
나 위로 줄 필요 없어. 그냥 조져. 이슬 나왔는데? 쓸 수 있나?
이스릴, 띵스릴.
띵지를 쓸 수 있나?
겨우 이연발과 비교하시려는 건 아니죠?
여기 다 털었어.
뭐가 들었을까요?
미스릴 쓸 수 있나? 이거 이거 그거 쓰면 되잖아. 청거버. 너 쓸래?
굳이 하려면 난 신발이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미가 미가 많지.
어, 미갑 안 써.
위에 골목길에 다 있는데? 아, 미가 많지.
기왕 쓸 거면 어, 기왕 쓸 거면 신발이 좋아. 신발이 경량화 부츠라서
그러면은 지금
차라리 신발을 신어갖고 신발을 더 튼튼하게 하는 게 훨씬 낫긴 해.
타이즈는 저거라서 안 되나?
안 되면 뭐 미갑이라도 끼던가 해야지 뭐 어쩔 수 없지.
미갑 있어 나 지금 만들어줘? 재료 있어.
뭐가 들었을까요?
있으면 뭐 일단
만들어줘?
경찰은 골목길을 걸을 때도 긴장을 늦추면 안 된답니다.
응, 만들어줘.
있어. 근데
연락.
아까 그 팀 이거 훨씬 괜찮은 것 같은데. 현우한테 한 대 맞기 시작. 아! <laughs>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갈 거야? 따라가? 어떻게 할까요?
이 새끼 어차피 여기 노랑 상자 있으니까 여기 더 버티보자.
시식 킬게. 하나 시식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여기 보이는 저 사람들 나쁜 사람들 같은데요?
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아니야, 몰라.
형한테 존나 쳐맞는데?
손들어! 시작할까?
뒤질라고 이 새끼가 어디 뒤를 쳐.
잠시만요.
뒤를 왜 쳐? 야,
타임!
뒤를 왜 치냐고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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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도망쳐 보시죠. 도망쳐 보시죠. 모두 멈추세요.
뭐해 이 새끼야 이 씨발놈아.
사망했습니다.
좋아, 크레마 내놔 이 새끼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자,
명복을 빌어요.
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들이
네, 꺼림칙하지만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어디서 맘먹으려고 이 새끼들이 이거.
갑바 만든다.
제게 이런 재능이 있었다니.
미스릴 갑바 만들었어요 그냥.
구석구석 꼼꼼히 보는 거예요. 골목길은 위험하니까요.
그렇게 먹을 것도 없네. 끼 기새끼는 이거 왜 들고 있는 거야? 아, 피시앤칩스로 이겼다 방금. 피시앤칩스로 회복을 날달게.
나 말했잖아. 형, 나 피시앤칩스 하나도 안 먹었어. 형 가져가.
왠지
아니 이거
나
택배 받는 기분이에요.
빠니까 안 달아.
그러니까 형이 먹는 게 맞다니까. 형이 약하니까 몸이. 어, 좋아. 헤르메스.
아, <laughs>
명복을 빌어요.
쉬, 어, 미술 갑옷.
어, 이 맞으면 이 맞으면 뒤지겠는데.
조준, 심호흡, 발사!
쉬.
아, 좀 무슨 쓸만하다 얘는.
공속, 공속이 빨라서.
이런 식으로 막 찢어버리면 되니까.
한 팀 남았는데 여기가 마지막이거든.
늘 골목을 돌면 범죄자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고 걷는 거예요.
리다일이 한 명 남았네. 아까 그 도망친 비열한 새끼잖아 이거.
내 키가 커가지고 그래도 와드 설치하고 씨발 끝까지 오면, 오면 되겠네. 감, 어 여기 있네.
새끼야.
조준, 심호흡, 발사.
왜 이속이 왜 이렇게 빨라 얘? 타켄 브레이스가 아 가지.
너도 빨랐야.
동물원인데?
이제 이 개새끼야. 어, 거의 폭탄인데 뻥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<laughs>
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아, 쓰레기 같은 새끼.
처음부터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.
일반 게임인데 친구를 버려?
정의가 지는 엔딩은 어디에도 없으니까.
그것도 바로 옆에서? 의리 없는 새끼.
거기 폭탄인데.
<laughs>
아, 존나 웃기네.
폭사해.